네, 안녕하세요. 큰다 서포터즈 일기 최민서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간 곳은 김해의 작은 이태원이라고도 할 수 있는 김해시 동상동 로데오 거리에 속해 있는 글로벌 푸드타운인데요.
여기는 이렇게 외국인 전용 모바일 가게가 많습니다.
네, 여기는 태국 음식점인 것 같은데요. 제가 똠양꿍을 개인적으로 되게 먹어보고 싶어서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이곳에 꼭 한번 와봐야겠습니다. 김해로 유입되는 외국인 근로자들이 대부분 이곳에서 한국에서 사용하게 될 핸드폰이나 전자기기를 개통하고 또 자국으로 돌아갈 때는 비행기표를 이곳에서 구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할랄 음식점도
김해는 현재 인구의 약 사 퍼센트 이상이 외국인일 정도로 다양한 국적을 가진 이주민과 외국인 근로자들이 정말 많은 도시입니다. 그렇다 보니 외국인들이 많이 찾는 김해 동상동에서는 자연스럽게 각 나라들의 다양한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글로벌 푸드타운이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네, 이 식당은 지나갈 때마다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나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와보고 싶다고 생각한 곳인데 다음 달에 취재를 다시 나오게 된다면 이곳에서 꼭 음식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는 태국 음식점. 여기는 중앙아시아 빵집인 것 같아요. 이렇게 화덕에서 굽고 있습니다.
네, 이곳은 저희가 촬영 허락을 받고 들어갈 수 있었던 우즈베키스탄 마트였습니다. 외관과는 달리 안쪽에 굉장히 많은 식자재들이 있었고 심지어 햄이나 육류 종류까지 팔고 있었습니다. 네, 이곳은 보시는 것처럼 할랄 음식점인데요. 글로벌 푸드타운에는 종교적인 이유 때문인지 할랄 음식을 전문적으로 하는 식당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가게에서 저 파이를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저거 빵 어떤 거예요? 이게 어느 나라 음식이에요?
우즈베키스탄.
아, 이거 한 개 주세요.
한 개.
네. 얼마예요?
삼천.
아, 오, 샀습니다. <laughs> 위쪽에는 투르키스탄? 투르키 음식 있고, 여기는 우즈베키스탄 빵집입니다. 이렇게 현수막도 이 거리에 많이 사는 국가의 나라 언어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코코넛 음료도 팔고 있어요. 랄림푸드? 캄보디아 음식점 같아요. 이제 이쪽으로 쭉 가면 저희 안시, 김해 안시장이 나오는데 재래시장이거든요. 그쪽에도 외국인 근로자분들이 정착해서 만든 시장 가게가 되게 많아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한국 가게도 많이 있는데 해외 향신료나 식자재를 파는 곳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한국어가 아닌 곳도 많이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한국 음식도 많이 팔고 있어요. 네, 저는 이제 여기 시장에 들어왔고, 이 시장 끝으로 가면 이제 그 거리가 조금 끝나는 곳이거든요. 지금 저도 처음 알았는데 이렇게 시장 천장 쪽에 각 국가와 국가 정보에 대한 이런 게 붙어 있습니다. 확실히 이쪽에 거주하시는 분들의 국가에 대한 정보가 많은 것 같아요. 아까 시장 끝으로 나오면 이런 골목이 나오는데 여기 있는 경찰서도 이제 다문화 치안센터라고 해서 여러 국가의 언어와 그리고 여러 국가에서 오신 근로자분들을 위한 이런 치안센터가 있습니다.
조금은 생소할 수 있는 스리랑카 음식점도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글로벌 푸드타운 주변에 있는 은행에서는 대부분 외국인 금융센터가 따로 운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빈 상가에 이렇게 할랄푸드 음식점이 또 곧 오픈될 예정인 것 같아요.